어? 아우, 어림도 없지. 콜라로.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시라고 축구 퀴즈 하나 준비해봤습니다. 스탕다르 리에주, 벤피카, 그다음에 제니트, 텐진 칸잔, 그리고 도르트문트에서 뛴 이 선수는 바로 누구일까요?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세요. 안녕. 자, 유튜브 친구들 본용입니다. 오늘 진행해볼 컨텐츠는 과거에 진행한 적 있던 야너드 스쿼드의 이제 부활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팠어. 어떤 댓글이었냐면은, 형, 저는 구단 가치가 10억이 안 되는데 스쿼드 맞추고 싶은데 참고할 만한 유튜브가 없어, 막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, 형 나 학원 갔다 오면은 이벤트 참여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구단 가치가 오르지 않아, 막 등등 막 이런 친구들이 너무 많았어. 너무 내 마음이 아픈 거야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진짜 피파의 미래자 나의 미래인데, 그래서 새로 준비한 컨텐츠가 있습니다. 15억으로 맞추는 오지는 스쿼드, 15지는 스쿼드, 단일팀 감성들을 좀 많이 느낄 수 있게 맞춰드리려고 하고 있어요. 지금 약간 나름대로의 규칙을 정했는데 뭐 100%를 쓰는 게 목표긴 하고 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최대한 은카를 쓰면서 출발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주인분이 요청한 거는 챌린지를 갈 수 있는 스쿼드. 아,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스쿼드인데, 첫 탄은 15억으로 짜는 LH 시즌 오른카 팀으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거는 4123으로 한번 짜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LH 시즌이 최근에 가격대가 많이 떨어졌어요. 그래서 지금 또 맞추기가 상당히 좋다. 저는 오른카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무대 보이는 뭐 클로제, 호날두, 호나우두, 리오넬 메시, 이런 친구들은 과감하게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거는 맞추는 거 아니에요. 와, 리오 퍼디난드가 3억도 안 해? 대장팀에서도 많이 끌어다 쓰는데 친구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캠벨도 좋아. 캠벨은 실제로 써보면 진짜 사기예요. 요런 친구들 아주 나이스합니다. 스트라이커 한번 볼게요. 내려가 보면은 지금 막 네임드들이 있지만은, 처음에는 이게 한 10몇 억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. 아, 이거 막 10억 주고 살던 친구는 아니다. 4억이면 이게 달라지지. 1억 5천이야 크레스포는. 요 두 개가 진짜 top 레벨에 있는 두 명인데 1억 5천 대 4억이거든? 야, 근데 뚝배기를 깨자면은 트레제게가 좀 더 나은 것 같고, 침투 이후에 마무리하자면은 크포가 나은 것 같은데, 근데 크포는 LH가 살짝 잊혀버리긴 해요. 그래도 침투 이후에 마무리한다고 했을 때 요만한 친구는 없고, 근데 트레제게는 진짜 끝판왕이거든. 사실 나머지는 못 쓰는 시즌이고 아이콘 아니면은 얘가 최고니까. 근데 크포는 좀 많잖아. 그러니까 약간 넣어놓고 돈이 모자라면은 살짝 내려가면서 그림 그려보자고. 윙어들.
아, 미쳤다. LH 시즌에서 가장 급여가 좋아서 각광받았던 이 페드로가 불과 1억 8천에 있습니다. 요거는 고민할 거 없지. 미드필더 한번 볼까? 아니면은 어중간하게 가는 거보다 그냥 오바메양 가는 것도 나쁘지 않긴 한데, 어차피 크로스 페드로 안 할 거니까 크레스포 놓고 여기에 오바메양 가자. 얘네 3명 뛰면은 진심 다 찢는다. 자, 이 미들로 갑니다. 조금 내려가면은 케디라 2억 6,800. 조금 비싸긴 한데 투자 한번 해볼까? 피파 온라인 4에서 가장 중요한 자리가 수미기 때문에 케디라 넣겠습니다. 케디라. 433에서든 피파에서든 원볼란치는 무조건 중요해요. 이 자리에 누가 들어오느냐가 팀의 퀄리티가 달라져. 퀄리티가 달라져. 그리고 베론. 요 세 명이 뛰는데 누군가는 패스를 찔러줘야 뛸 거 아니야. 베론이지. 패스 one tool이라 말이 있지만 피지컬 나쁘지 않고 오카 지금 6,500이거든? 이만한 게 없어. 펠라이니가 진짜 신보석 기준 최고긴 한데 괜히 추천했다가 욕먹을까봐. 진짜 중에 진짜 깜빡했네. 여러분들은 진짜 이거 쓰는 순간 신세계를 맛볼 거야. 진짜 중거리 슈팅하고 가끔 측면으로 빠져서 올리는 크로스나 그 다음에 수비력이나 요런 게 미쳤어. 자, 이거 차보면은 왜 세르비아 각도기이자 왼발킥이 달리는 콜라로프인가 알 수 있거든. 요렇게 딱 들어갑니다. 콜라로프, 케디라, 베론. 그 급여가 상당히 많이 남았거든요. 장점이 뭐냐면 고급여 풀백을 쓸 수가 있어요. 마르셀로 아니면 알라바인데 그래도 180이 낫지? 왼쪽 알라바 넣어줍니다. 베리샤도 잘 맞고 헤네시도 잘 맞고. 헤네시 넣어볼까 일단? 헤네시 오카 1700 이거 실화냐? 스탯 이렇게 들어가는데? 리슈타이너가 오른쪽에서 짱입니다. 그냥 짱! 1억 5천하고 1라마 올리자 올리자. 퍼디 빼고 바란이요. 한번 해볼까? 이러면은 좀 아쉽지 않냐? 바란 솔직히 은카는 끝판왕이긴 한데 비첼 가능하겠는데? 비첼? 그리고 케디라 빼고 비첼 넣자. 완성! 그래도 퍼디보다 바란 넣자. 야, LH 하면서 바란 안 쓰면 너무 아쉽잖아. 이거보다 더 좋은 아이디어 있을까? 난 이게 딱인 것 같아. 오케이. 전체 구매 금액이 15 5천. 아. <laughs> 이 오른카의 향연 레벨업 먹이면은 여기서 1 빼면 되잖아. 맞지? 미쳤다. 보세요 여러분, 이게 15억짜리 팀의 공격수입니다. 와, 씨. 스탯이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? 요 어마어마한 스탯이? 야, 오바메양 빨간 맛. <laughs> 오바메양은 1 빼도 빨간 맛. 베로는 패스 마스터. 잡으면은 3톱한테 그냥 바로 찢어줄 거야. 기다림 없이, 망설임 없이. 패스, 시야, 긴 패스 더 좋아. 비첼 186에 81인데 요 스탯.
콜라로프. 얘야, 빨간맛 보이세요 지금? 슈퍼 123, 1발도 122, 커브 118. 와, 얘는 진짜 미쳤어 진짜로. 알라마는 뭐 왼쪽 풀백인데 뭐 이 정도면 무난하게 나와있죠. 바라는카를 쓸 수 있다는 거, 15억 팀에 바라는카를 쓸 수 있다는 거, 이게 최고의 매력이죠. 그 다음에 숄 캠벨, 파이터로서 지금 수비력 끝판왕, 몸싸움 빨간맛 120, 8889 보통, 리슈타이너. 이 친구도 잘 나왔고, 헤네시가 미쳤어. 거의 쿠르투아 피지컬인데 2천만원짜리가 요런 스탯이 나와요. 오케이. 야, 침투 끝. 끝! <laughs> 굴리트미는 몇 안 되는 수비수야. 치면 열죠. 콜라로프! 아우! 크레스포! <laughs> 자, 저 베론 한 명 넣어놓은 게 이렇게 다름을 만들어냅니다. 요렇게 다름을 만들어내. 패스 쭉쭉 찢어버리잖아. 오바메양, 크레스포, 마무리. 오! 아, 이런 거 어림도 없지, 캠벨인데. 침투왕, 톡? 아우, 어림도 없지. <laughs> 내가 비꼬기 시작하면은 상대방이 진짜 얼마나 빡칠지 감도 안 올 텐데. 한번 눈물나게 해볼까? 여기지! <laughs> 다 축자한테 모여서 그런가? 제발 밀고 들어가. 콜라로프! 좀 사귄 것 같아 피파에서. 물론 TT 이런 거 말고 LH부터. 와, 미쳤죠? 또 한 번. 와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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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하, 왔어. 들어갔어. 들어가. <laughs>
Be at least 3 minutes of added time.
됐어. 와. 오케이, 요렇게 LH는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15진된 스쿼드 한번 진행해봤는데, 아, 요거는 진짜 포타 원래 뭐 맨유, 밀란 이런 단일팀 하려다가 약간 많은 분들도 원하시는 거는 15억으로 공식경기 찢어버리는 스쿼드일 것 같아서 이렇게 주공 오른카로 준비해봤는데, 야, 바란 캠벨 들어가 있고 크레스포, 오바메양, 페드로에다가 새로운 이거는 뭐 숨은 선수, 숨은 보석 콜라로프의 페마, 베론 다 찢어버립니다. 심지어 풀백들까지 고급이어서 키퍼도 고급이고 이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. 요거 한번 해보시고 또 다른 팀들도 제가 쭉쭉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궁금한 팀 있으면 바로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만들어서 진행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